안녕하세요. 디자인고흐 주영쌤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틀리거나 많이 어려워하는 개체들을 하나씩 해볼 건데요. 자, 오늘은 첫 번째로 그 손잡이에요. 컵에 달린 손잡이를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틀리시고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오늘은 그 공식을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컵에 달려있는 손잡이를 그릴 때 기본이 되는 베이스를 잡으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컵에서는 당연히 컵 몸통, 컵이 베이스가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컵의 시점을 먼저 정해주세요. 컵은 이제 기본적으로 원기둥 형태를 띠고 있으니까 이렇게 내가 그리고 싶은 시점에 컵의 몸통을 먼저 그려주세요. 자, 이게 첫 번째예요. 자, 컵의 시점이 정해졌으면 두 번째로 그리고 싶은 손잡이의 방향을 정해주세요. 이쪽에 손잡이를 이렇게 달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내가 달고 싶은 손잡이의 방향을 이렇게 먼저 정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 방향을 정했으면 내 손잡이가 달릴 위치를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원의 중심을 찾아주시면 돼요. 이 위에 있는 이 원의 중심을 찾아주신 다음에 아까 체크해놨던 요 지점이 있죠? 내가 손잡이를 달고 싶은 부분, 두 지점이 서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이 선을 하나 그어주시고요. 그러면 이 선의 방향이 손잡이의 방향이 되는 거예요. 네 번째로 손잡이의 박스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기가 그리는 컵을 보고 그 비례를 맞춰 주신 다음에 그 비례에 맞게 박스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랫부분도 연결을 해주시는데 이 아랫부분에 있는 선은, 박스의 선은 이 선과 동일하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손잡이의 특징 부분이 되는 부분을 위치를 잡아주시면 돼요. 손잡이 모양에 따라서 만약에 이런 네모난 모양이다 하면 이 자체가 손잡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좀 둥근 형태다 그러면 그 둥근 형태가 이 박스 안에서 어느 지점과 닿아 있는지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부분에서 닿고 이 부분에서 닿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손잡이가 시작되는 위치에서 이 선들을 이렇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이 박스를, 아까 그렸던 박스를 이렇게 지워주시면 손잡이의 형태가 나오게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손잡이의 두께를 찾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실처럼 가는 손잡이는 없겠죠. 그러니까 항상 관찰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기가 그리려고 하는 손잡이의 모양과 크기, 형태 이런 거를 잘 관찰하신 다음에 이렇게 길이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요 정도의 넓이를 가진 손잡이에요. 그러면은 이 그려놨던 손잡이의 뼈대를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선을 그대로 이만큼 이동시켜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쪽으로도 이만큼 이동시켜서 똑같은 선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선들을 이제 지워나가면 이렇게 손잡이가 달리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우선 일단 첫 번째로는 이런 컵들, 아마 이런 것들을 가장 많이 연습해 보시고 많이 틀려봤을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내용을 가지고 여기 컵에 적용시켜서 컵 손잡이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내가 그리고 싶은 컵의 시점을 먼저 정해야 된다고 했었죠. 자기가 그리고자 하는 컵의 몸통을, 손잡이를 제외한 부분들을 먼저 정확하게 그려주시고요. 손잡이를 제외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그려주셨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손잡이를 달고 싶은 위치를 먼저 정해달라고 했죠. 그래서 자, 만약에 이 부분에 손잡이를 달고 싶어요. 그러면 이 손잡이를 달려고 하는 위치를 먼저 찾아주라고 했고, 그 다음으로는 원의 중심을 찾아주신 다음에 그 선들을 이어달라고 했죠. 이렇게 비례를 보라고 했었죠. 그러면은 이 손잡이, 이 컵과 손잡이의 이 길이가 어느 정도인지를 먼저 파악을 한 다음에 이 컵의 이 넓이에 비해서 이 정도의 길이를 찾아주시면 돼요. 요 정도의 길이가 되겠죠, 이 손잡이는. 그러면 그 부분에 박스를 만들어 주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 원도 아래쪽에 있는 타원도 중심을 찾아서 여기 이 방향, 자기가 달고 싶은 손잡이의 방향과 만나는 지점에서 이렇게 같이 일직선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박스가 나와요. 손잡이가 시작되는 부분, 컵의 끝이 아니라 살짝 내려와 있죠, 이 컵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 위치를 또 찾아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컵이, 손잡이가 여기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살짝 내려와서 이 정도쯤에서 시작을 해주셔야겠죠. 이 컵의 손잡이의 특징 위치를 잡아주라고 했었죠. 그러면은 이 윗부분과 이 끝부분 보면은 박스랑 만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 위치, 자, 이것도 비례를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이 전체 길이에서 이 정도쯤의 위치에 이게 컵이 박스와 손잡이가 박스하고 만난다, 이거를 찾아주셔야 다른 모양의 손잡이를 그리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이 위치가 손잡이와 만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제 거기에서 이 컵의 모양, 이 휘는 정도를 따라서 이 선과 이 지점이 만나게 이러한 곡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지점들 체크를 하시고, 웬만하면은 처음에 이 손잡이의 넓이만큼 이 구간도 체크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여기서 시작을 해서 아까 그려놨던 이 기준이 되는 선과 똑같은 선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게, 이렇게 컵, 이런 얇은 면, 길이가 있는 얇은 면을 이렇게 말다 보면은 윗면이 보일 때가 있고 아랫면이 보일 때가 있어요. 여기에서는 이제 아랫면이 다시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얘가 윗면이다. 이 윗면이 아래로 말려가면서 얘가 여기에서는 아랫면이 되는 거죠. 이제 나머지 디테일한 부분들 여기에서 접혀서 지금 붙어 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렇게 찾아주시고, 이 금속 손잡이의 두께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이 컵의 시점에서 이 위치에 맞는 정확한 형태의 손잡이가 그려지게 됩니다. 자, 다른 곳에 그려도 마찬가지예요. 이 지점, 이 중심만 알고 있고 자기가 달고 싶은 위치를 이렇게 체크만 해주시면 여기에 체크를 하든 여기에 체크를 하든 이 지점들을 이어주면은 이 선들이 손잡이의 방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 부분이에요. 그러면 이 길이의 비례를 맞춰주시고 이 부분을 또 체크를 해줍니다. 그럼 이러한 형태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넓이를 찾아주시고 이 선을 똑같이 반복을 해주시면 이 컵의 시점에서 이 위치에 맞는 시점에 손잡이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어때요? 정말 쉽죠? 오늘 설명드린 이 방법만 적용하면은 컵을 그리든 그 손잡이를 절대 틀릴 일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사과라든지 과일, 자연물 이런 걸 그릴 때는 살짝 찌그러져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생긴 사과도 있으니까. 하지만 이렇게 찍어낸 제품들 같은 경우에 조금이라도 약간 틀려 보이거나 이렇게 축을 벗어나게 그리게 되면은 틀린 티가 너무 쉽게 나서 항상 주의하면서 그려주셔야 됩니다. 어떤 질감을 이런 유리 질감이나 이러한 금속 질감을 그리는데 거기에 앞서서 제일 중요한 건 형태예요. 아무리 그런 질감 표현을 잘하고 한다 해도 형태에서 틀려버리면 일단 1단계, 그러니까 기본, 기초에서 일단 점수가 깎이게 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형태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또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인 포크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